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기쁨 내 영혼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2절 한 절만 합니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이사야 6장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있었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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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웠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의 스랍 중에 하나가 두 젓가락으로 제단에 집은 바 핀 숯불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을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해졌느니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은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에는 사람이 없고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기셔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니라. 그 중에 10분의 1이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요 밤나무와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사야 6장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믿고 무엇을 누려야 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말씀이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사실은 이사야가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을 붙들고 오로지 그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언약을 붙잡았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신약적으로 얘기하면 갈보리산에서 모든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가 붙들었다 그 말입니다. 붙잡았단 말은 구원받은 이 그리스도의 비밀과 축복을 알고 있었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붙잡고 왕이신 그리스도, 제사장 그리스도, 선지자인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고 누리는 이 그리스도를 계속 집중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사야서 6장에 나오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하늘 보좌의 높으신 곳에 하나님이 계시고 천군 천사가 심부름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 천군 천사가 하나님을 뭐라고 하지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라고 이렇게 찬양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군의 여호와의 영광이 또 그러면서 그랬더니 만군의 여호와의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더라. 이 말은 성삼위 하나님이 온 우주 만물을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이 어디서든지 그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이렇게 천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을 때 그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대답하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이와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하나님의 음성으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하니라. 이 말은 하나님의 능력이 가득 찼다 이 말입니다. 어디에? 성전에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전 우주 만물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사야가 자기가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니까 자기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게 되었죠. 그러니까 나는 부정한 사람이고 이런 곳에서 살았다 그랬더니 스랍 중에 하나가 손에 핀 숯불을 가지고 입에 와서 입에 대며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또 네 죄가 사해졌느니라. 이렇게 영적인 세계, 영적 비밀을 알게 되었죠. 또 목소리를 들으니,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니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이사야가 제가 가겠습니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를 했죠? 그루터기, 다시 말해서 너는 그루터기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의 생명의 씨앗을 가진 자다. 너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그에게 심어라. 그러면은 그 그루터기에서 싹이 나서 숲이 되고 숲이 되어져서 나중에 전 세계를 살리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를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또 저와 여러분들은 거룩한 씨, 성삼위 하나님의 생명의 비밀인 복음의 비밀을 소유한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땅에 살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요? 항상 이 보좌의 비밀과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기도를 통하여서 여러분들 자신이 보좌화가 되면은 여러분들은 가는 곳마다 그 어떤 환경, 어떤 문제도 여러분들은 그들을 초월할 수 있으며 그들을 넘어설 수 있고 여러분들은 많은 사람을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까요? 기초라고 할 근본이 뭘까요? 구원받은 자녀의 근본이 뭔지를 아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근본이 나였습니다. 세상이었습니다. 알고 봤더니 우리의 근본은 창세기 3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근본은 구원받기 전에는 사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근본은 바뀌어졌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근본이 뭔지를 아는 것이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
근본을 알았다면 기도가 뭔지 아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응답이 뭔가를 알고 누리는 것입니다. 이걸 구원받은 사람의 근본과 기도가 뭔지를 아는 사람은 그 어떤 문제, 그 어떤 사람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떤 사건, 어떤 환경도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의 비밀을 알면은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 있고 모든 환경, 모든 것을 다 넘어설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근본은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근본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응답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이면은 그 자체가, 하나님 자녀의 자체가 여러분들이 응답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뭔가를 알면은 시공간을 초월하는 엄청난 비밀과 축복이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응답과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이 은혜가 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가장 큰 응답이고 이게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을 누림이 응답 중에 응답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계속 누리는 것이 바로 나를 보좌화하는 것입니다. 나를 보좌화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보좌화하면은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초월할 수 있습니다. 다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고 근본이 되는 것이 뭔가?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이 무엇인가를 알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기도요, 그것을 누리는 것이 응답이라는 사실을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이 이 사실을 정말로 발견하고 깨닫고 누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렘넌트 7명의 공통점이 뭐냐? 그들은 다른 것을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구원받은 이 비밀, 구원받은 이 축복 하나로 늘 언제 어디서나 감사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하나님의 자녀의 비밀과 축복을 누린다면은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이 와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실제로 발견하고 체험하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절대 다른 사람을 살릴 수도 없고 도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니 늘 감사했던 것이 바로 7명의 렘넌트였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수용하고 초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이 보면은 이 축복을 못 누리면은 환경에 속고 물질에 속고 사람에게 속습니다. 이것은 가족도 포함되겠지요. 그래서 이게 다 걸려서 넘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게 걸림돌이 아니라 모든 사람, 모든 것을 수용하고 발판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을 다 주신 것인데도 누릴 수 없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가장 큰 응답이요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응답을 착각하지요. 응답 중에 응답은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알고 그것을 누리는 것이 최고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은 여러분들이 꼭 알고 이 축복을 누리셔서 나를 보좌화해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그런 축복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은 뭐죠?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신분과 권세적 그 안에 들어있는 축복이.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완전한 분이요, 전지전능하신 분이요, 창조주, 생명이요, 빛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가지고 사단의 권세를 꺾고 만왕의 왕이요. 이 비밀을 여러분들이 늘 그 말씀으로 각인, 뿌리, 체질될 수 있도록 말씀을 세팅을 하셔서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창대교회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이것이 나를 보좌하고 보좌화하고 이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 자신에게 뭐가 올까요? 보좌의 능력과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되어서 내 자신이 바꿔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꾸려고 하는 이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보좌화해서 모든 사람을 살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보좌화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죠? 393의 기도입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생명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생각, 마음, 어디요? 뇌, 영혼, 눈, 코, 귀 모든 것에 충만의 역사해 달라고. 그럴 때 오늘 찬송가 오늘 288장을 부른 것처럼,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간 곳이 없고 오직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 그리스도만 남는 이런 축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보좌의 능력, 보좌의 축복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비밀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창대교회 모든 가족들은 그루터기입니다. 거룩한 씨를, 생명의 씨앗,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 속에 담겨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를 그 어느 누구도 망하게 할 수 없습니다. 실패시킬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성삼위 하나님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수첩을 보니까 핵심 요구는 하나님의 시선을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이 어디에 있을까요? 핵심 요원들은 하나님의 절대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먼저 기도의 절대망대를 만들기 위해서는 요한복음 19장 30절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모든 문제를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언약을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말씀이 기도의 절대 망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이 응답의 기준이고 방법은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면 7대 망대와 7대 여정이 보이게 되고 미리 하나님의 절대 언약과 하나님의 절대 계획과 이것이 나의 꿈이 되고 이것이 나의 이미지가 되어져서 작품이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 업의 전문성과 시스템, 현장성 있는 절대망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교회도 절대망대를 만듭니다. 이렇게만 하면 성경에 있는 전도운동이 그대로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마가다락방에서 어디까지죠? 전문교회 지교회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목회자들이 마음껏 전도하고 선교하도록 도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시선입니다. 그래서 핵심 요구는 주께서 원하여 부르셨고 그들을 사도와 같은 방법으로 현장에 보냈습니다. 로마 복음화를 쓰임받았습니다. 당시의 현장 상황은 많은 무리가 길을 잃고 목 잡는 양같이 헤매고 있었습니다. 신앙인인 니고데모조차 구원을 몰랐습니다. 계산하는 사람이 이익 때문에 싸우고 그리스도인을 핍박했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절대 망대를 세웠더니 3,000 제자와 5,000 제자가 일어나고 제사장의 무리도 돌아오며 주의 종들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부활 메시지의 성취를 확인했습니다. 우리의 시선은 모든 족속과 흑암을 꺾을 권세 오직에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에게 일어날 증거는 지금도 똑같습니다. 회당을 파고들고 귀신 들린 자와 불치병자들을 치유해야 됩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성취하였습니다. 성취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만물을 복종케 하고 흑암을 꺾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절대 망대를 세워야 되는 것입니다. 엘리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복음을 제대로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에게 먼저 들어간 것이 뒤집어지고 복음이 각인된다면 세계의 복음화의 주역으로 쓰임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각인을 바꾸는 그 방법이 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기도로서 계속 누릴 때에, 나를 보좌화할 때에 모든 잘못된 사단이 각인 뿌리 체질된 사단의 망대는 반드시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힘을 얻고 여러분들이 참된 평안을 누리고 여러분들에게 뭐죠? 참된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사람을 살리게 되는 이 축복을 누리는 나를 보좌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 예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창대교회 모든 장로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모든 그리스도의 비밀을 가지고 나를 보좌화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셔서, 나를 보좌화하게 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는 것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고 237 나라 5천 종족에 쓰임받는 우리 장로님들, 안수 집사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모든 성도님들 되시도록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창조와 시우리와 지호와 은희와 하리와 미소와 사랑이와 또 강해 강혁이와 또 세인이 세아를 축복해 주옵소서. 저들의 부모들을 축복해 주시고 저들을 기도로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는 부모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하는 부모들에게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저 부모들이 복음의 말씀으로 기도로서 양육할 수 있는 부모들이 돼서 저들이 2030, 2080 시대에 주역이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김한길 목사, 정혜연 사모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김양순 사모에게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만 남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비밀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영적인 힘을 주시고 또 생각과 마음의 힘을 주시고 육신의 힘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